아, 날씨 오늘 너무 좋다.
흔들어주세요.
날씨 너무 좋아요.
맨날 좋아요. 총무는 나오면 맨날 좋아요. 헬렐레.
헬렐레.
헬레.
상이에요.
여름이 가고 가을이 올 때면 해운대 밤바람 불어오네요. 파도 거품 속에 담긴 네 모습 오륙도 넘어. 지난 여름에 처음 너를 느꼈죠. 아직도 두 눈이 너를 기억해. 아득하게 빛이 났던 네 눈빛 달맞이 넘어. 우리 만나면 파도 거품 맥주 한잔 너와 단둘이. 우린 다시 또 걸어가고 있죠. 그대와 가을에 만나. 여름이 가고 가을이 올 때면 해운대 별빛이 내려오네요. 다정하게 들린 너의 목소리 백사장 너머. 지난 여름에 처음 너를 느꼈죠. 아직도 두 눈이 너를 기억해. 부드럽게 날린 너의 머릿결 수평선 너머. 우리 만나면 파도 거품 맥주 한잔 너와 단둘이. 우린 다시 또 걸어가고 있죠. 그대와 가을에 만나. 우리.
만나면 파도 거품 맥주 한잔 너와 단둘이 우린 다시 또 걸어가고 있죠. 그대와 가을에 만나.
위에보다 여기가 더 이쁘네요. 가운데가. 아, 여기보다 저기가 더 이뻐, 색깔이.
끈이 어디 있어? 화살 끈이 없어.
대장님이 좀 만들어주겠지 하나.
그러지?
안 가요.
다 와가는데.
막 졌잖아, 저 못, 포근할 것 같아, 뛰어들어도. 푹신푹신할
이렇게 아름다운 광경은 못
부러워. 자. 바보야. 바보야. 바보. 이거 빠졌어. 이 말을 안 들어, 이 작가들이.
내 거 빠지기 싫지.
제재양 씨 빨리 뛰어.
빨리 와, 빨리 뛰어.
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 웃음도 나에겐 커다란 의미. 너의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뒷모습도 나에겐 힘겨운 약속. 너의 모든 것은 내게로 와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가 되네. 슬픔은 간이역에 코스모스로 피고 스쳐 불어온 넌 향긋한 바람. 나 이제 뭉게구름 위에 성을 짓고 널 향해 창을 내리 바람 드는 창을.
아, 민폐야. 백원대 오늘 같은 날 백원대 민폐야. 딱 여기까지만 봐.
너의 그 한마디
어, 언니 오빠들 만나 너무너무 반갑습니다. 행복해요.
나에겐 커다란 의미.
너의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뒷모습도 나에겐 힘겨운 약속.
너의 모든 것은 내게로 와.
풀리지 않는 수수께끼가 되네.
슬픔은 간이역에 구스무스로 피고
불났어요. 산에 불났어요.
넌 향긋한 바람. 나 이제 뭉게구름 위에 성을 짓고 널 향해 창을 내리 바람 드는 창을. 슬픔은 간이역에 구스무스로 피고 스쳐 불어온 넌 향긋한 바람.
화이팅!
나 이제 뭉게구름 위에 성을 짓고 널 향해 창을 내리 바람 드는 창을.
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 웃음도 나에겐 커다란 의미. 너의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뒷모습도 나에겐 힘겨운 약속.
도대체 넌 나에겐 누구냐?
솔 천천히 같이 가요. 미래씨 천천히 거기서 기다려. 그 언니들은 어디 갔어? 왜? 어, 이 이쁜 거 사진 좀 더 담고 내려가지고 내려가.
야, 여기 너무 멋있다. 짱이다, 짱이야. 야, 너 잘하다 뒤 떨어지겠다.
우리 너무 친한 거 같지 않아? 그지? 너무 좋지?
예, 친해요.
그지? 이게 해방분들이. 야, 여기 너무 멋있다.
친한 척.
짱이다, 짱이야.
자, 하나, 둘, 셋.
Ooh, yeah, yeah. Ooh, hey. Oh baby 조금씩 내게 와. No baby 넌 빠르진 않게. 달빛이 찬란한 오늘 밤 날 비추는 너의 moonlight. 널 바라보는 내 눈빛에 별빛을 가득히 담아서 이 밤이 끝날 때까지 환히 비추는 난 너의 starlight.
수줍은 내 떨림에 널 향해 뛰는 심장을 감출 수가 없어. 이제는 고백할게.
Yeah, yeah.
내 살며시 닿는 lips, 솜사탕처럼 달콤히 녹는 kiss. 두 눈을 감고 you, 너만 들리게 우우우. 살짝만 더 내게 다가와줘. My favorite 이 순간 내가 내게 말해, 비밀스럽게 내게 말해. 꿈결같이 포근한 너의 품속에서 안겨서 tonight 속삭여줄래. 내가 내게 내가 내게 말해. 이제껏 숨겨온 아픔이 모두 다 사라져버리게 가늘고 여린 나침은 널 강하게 꼭 감싸줄게. 신비로운 마법에 빠진 듯한 내 맘을 내게 보여줄래. 오늘이 가기 전에. 부드러운 너의 lips, 캐러멜처럼 살며시 녹는 kiss. 두 눈을 감고 you, yeah baby it's for you, yeah. 살짝만 더 내게 다가와줘. My favorite 이 순간 내가 내게 말해, 비밀스럽게 내게 말해. 꿈결같이 포근한 너의 품속에서 안겨서 tonight 속삭여줄래. 내가 내게 내가 내게 말해. 단 한 번도 느끼지 못해봤던 내 온몸을 흔드는 신선한 이 느낌. My heartbeat. 난 어린 소녀가 된 것만 같아. 여기 너.
자, 우리 다 올라와. 여기 내려가는 게 여기 있어.
보랏빛의 하늘 해질녘 어느 오후 오랜만이란 짧은 인사. 어색할 틈 없이 찬 부딪히며 서로의 안부를 물었지. 그간의 일들은 들어 알고 있어. 맘이 많이 상했었나 보구나. 표정도 말투도 예전 같지 않아. 그저 힘이 되고 싶었어.
그날 다 맑으면 알았. 고맙습니다, 대장님. 저도요. 너무 고마워요. 어, 너무 예뻐. 아, 슬프다. 이거 떨어지면 얼마나 슬플까. 그만 찍으세요. 어, 너무 예뻐.
어느새 사랑이 당신이란 사람이 내 안에 스며들어 살아. 상상할 수 없던 우리.